왔다! 안 돼! 매치 포인트라니. 아, 내 일 세트 주나? 저 자식한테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그럴 순 없지. 매치 포인트, 아, 듀스 간다. 오, 아니, 어떻게 받았어요? 아웃이죠? 허접입니다. 에비! 아! 에비! 아, 아, 안 돼! 됐다. 아, 그러지 마라. 어이, <laughs> 네트? 아, 아이, 왜 이렇게 개허접이냐. 아, 이거 파울이다. 어, 아니다. 들어갔네. 응, 앞으로 왔냐? 나 뒤로 보낼 거지? 아! <laughs> 아, 왜 이렇게 어렵지? 아, 이 게임 이렇게 안 어려운데? 잘 가고. 드디어! 득점했다. 빨리 앞으로 와, 빨리. 그래, 잘 가고. <laughs> 아, 밑에 엄청 거슬리네, 저거. 어, 왔냐? 잘 가고. 동점이다! 듀스. 따라잡았다고! 음, 잘 가고. <laughs> 자, 매치 포인트 간다! 파울. <laughs> 에비. 음, 잘 가고. Yes! 일 세트, 일 세트 땄습니다. Come on!
아웃이다. 아! 아웃이라니 말이 됩니까? 왜 이렇게 어렵냐 이거 게임. 됐다. 일로와. 음, 뭐요? 아, 그렇게 하지마. 띵. <laughs> 허접하죠? 짠. 자, 왔다. 자, 받아라. 어! 어, 받아라! <laughs> 다행이다. 어, 어! <laughs> 아, 좀 선생님 그러지 맙시다. 나 힘들어. 호잇. 하하. 허접하죠? 어예. 파울. 받아줄 필요가 없죠? 방금 같은 경우는. 걸려들었죠? 아, 내가 걸려들었네. <laughs> 이걸 걸려들어? 걸려들었죠? 아, 일로와. 잘 가고. 잘 가. Yes. 매치 포인트. 매치 포인트. 차. 아싸 아웃. Yes. 땅띵 땅띵 떠리러링. 자, 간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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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고. 에비. 앞으로 왔냐? 끝. <laughs> 허접하죠? 아, 저거 진짜 끔뻑끔뻑거리는 거 진짜 거슬리네. 안돼! 가 아니네. 잘 들어갔네. 좋아요. 응, 아웃이야. <laughs> 허접하죠? 자, 간다. 딱! 자! 잘 가고. 자, 매치 포인트! 크, 이거지, 이거. 본 실력 나옵니다잉. 본 실력이 나와요잉. 응, 아웃이죠? Yes! 삼 세트 끝! 허접하구만, 컴퓨터가. 응? 우리 컴퓨터가 너무 허접해요. 왔냐?
허접한 컴퓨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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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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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좋아요. 잘 가고. 음, 히히히히히. 너무 압도적인데? 너무 압도적이야. 뭐 좀 해봐. 빡! 히히. 좋아요. 자, 바로 매치 포인트. 저 뭐야? 저 뭐냐? <laughs> 쟤 뭐예요? 방금 놔뒀어도 아웃이었을 텐데. 어, 그냥 봐줬다. 파울. 파울이죠? 자, 얘 근데 두 번 파울을 안 하더라고. 음, 하네? <laughs> Yes! 이게 육 세트, 이거 육 점 내기인가? 음, 엄청 긴데, 육 점 내기면은. 어, 파울인가요? 아니네. 띵띠융, 띠띠융. 어이, 뭐야. 띠띠융, 띠. <laughs> 잠깐만요. <laughs> 아유, 죄송합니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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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쏴! 걸려들었죠? 딱. 자, 걸려들었죠? 끝났죠? 아, 너무 일방적인데, 이거. 재미가 없는데, 컴퓨터야. 뭐 좀 해봐라. 오. 자, 뒤로 가라. 서! 아유, 끝났네. 매치 포인트! 매치 포인트. 받으라! 띵. 아, 놔둘 걸 그냥. 아웃이었는데. 왔냐? 잘 가고? <laughs> 아유, 너무 재미가 없는데, 이거. 컴퓨터. 난이도를 올려야 되나? 오! 올리면 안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싹. 음, 인이죠? 어, 뭐야, 야! 어떻게 살렸어? 뭐야! 의했누.
의야. 의예. 앞으로 안 와? 어! 아이고! <laughs> 살렸다. 아이고, 힘들다. 딱! 아, 야! 잠깐만, 하이만 칠 거야. 잘 가고. 이번 랠리도 좀 길어, 길었다. 음. 어! 아이씨. 왜 서브를 못 받아치니? 생애. 어. 왔다! 안 돼! 매치 포인트라니. 아, 내 일 세트 주나? 저 자식한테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그럴 순 없지. 매치 포인트, 아, 듀스 간다. 오, 아니, 어떻게 받았어요? 아웃이죠? 아, 듀스. 다행이다. 삐요. 잘하는데? 걸려들었죠? 아, 안 걸려들었네. 이제 걸려들었죠? 아, 앞으로 안 오네. 아이씨. 앞으로 와, 빨리. 안 와? 앞으로 좀 오세요. 어? 아, 왔죠? 음, 끝났죠? <laughs> 매치 포인트! 매치 포인트. 자, 앞으로 와라. 좋은 말 할 때 와라. 좋은 말 할 때 와라고. 안 와? 이걸 안 와? 이걸 안 와? 안 돼! 듀스다! 아! 테니스 참 어렵네요. 음. 자, 다시 간다. 매치 포인트. <clears throat> 걸려들었죠? Yes! 자, 일 세트를 이겼습니다. 아, 아, 힘들다. 아유, 이제 씨, 하나 이겼네.
너무 힘든데요? 이제 하나 이겼대. 어? 받아라! 아웃 아니냐? 음, 아웃이죠? Yes. 받아라! 띵. 음, 못 치죠? <laughs> 그러게 누가 제자리에서 하래? 움직이면서 해야지 임마. 어? 테니스는 움직이면서 하는 거 운동이야. 따! 차! 아이, 에? 차! 인! 차! 걸려들었죠? 잘 가고. 아이고, 벌써 일 세트가 끝났네. 왔냐? 가자. 촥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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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렸다. 아, 안 걸렸네. 걸렸네요. 어, 잘 가고. 아, 아웃. 아웃. 아, 힘들다. 이게 왜 이렇게 힘드냐? 그래, 지친다. <laughs> 너무 오래가. 이거 브금도 하나도 없고 효과음도 띵띵띵 이런 거밖에 없고. 진짜 어릴 때 이거 어떻게 했냐? <laughs> 생각할수록 진짜 신기하네. 어릴 때는 이거 재밌다고 이거 계속 했었거든. <laughs> 음. 자, 매치 포인트입니다. 아, 잠깐, 이거 불안한데 이거. 아, 네트!
아, 듀스는 안 되는데? 듀스는 안 된다고. 듀스 안 됩니다. 듀스 안 돼요. 아, 듀스 안 되는디? 듀스 안 돼요. 앞으로 안 와요? 앞으로 올 때 됐잖아 이제. 그래, 잘 가고. 자, 이 세트를 잡았다. 삼 세트. 이 다시 삼 세트. 사! 어, 아웃이 아니네. 어어어어어. <laughs> 큰일 날 뻔했다. 큰일 날 뻔했다고. 앞으로 안 와? 올 때 됐잖아. 이제 슬 와라 앞으로. 그래, 잘 가고. 으아. 쏴! 쏴! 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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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가고. <clears throat> 샷! 샷! 와, 아웃이라니. <laughs> 이게 아웃이네. 이게 아웃이네. 이게 왜 아웃이냐고. 이게 왜 아웃이냐고. 이게 왜 아웃이죠? 오이씨. 이게 왜 아웃이죠? 와! 이게 왜 아웃이냐고. 어? 큰일 났다. 아, 아닌가? 아, 아니네. 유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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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가고. 어, 내가 잘 갔다. 에, 못 치죠? 오! <laughs> 어, 한 세트 주겠는데? 어, 이러면 안 되는데? 매치 포인트라니.
아! 네가 안 피했다. 내가 맞춘 거 아니다. 네가 피해야지. 듀스! 아, 듀스란다. 매치 포인트! 역전이다. 아비야! 일로 와. 띠띠웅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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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려들었어. 아, 아, 이제 지친다. 너무 어려, <laughs> 너무 지친다. Yes. 아우. 아우, 지쳐. 네, 안녕하세요. 빠! 빠! 지금이야! 아이, 어, 어 뭐야, 아웃이네? 아싸. <laughs> 지금이야! Yes! 허접하죠? 이거요. 난이도가 낮은 거라 쉽네요. 음. 안 돼! 매치 포인트인데. 자, 가자. 차! 그렇지. 아하, 이 세트를 더 따야 돼. <laughs> 이 세트를 어떻게 더 따, 이씨. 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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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! 아이고, 힘들어. 받으라! 엄마야! <laughs> 지금이야! 아웃이죠? 음.
지금! 잘 가고? 매치 포인트! 매치 포인트! 간다 간다. 받으라! 받았냐? 자, 뿅, 뿅, 뿅. 지금이야! 지금. 아니, 네트라니! <laughs> 하하, 씨. 네트 잘 노리네, 이거. 촤! 어, 잠깐만. 이번 세트 주겠는데요? 한 점도 못 내고 주나? 그럴 리는 없지. 내가 누구냐? 심판 제대로 안 봐? 빵! 빵! 그렇지! 동점이다. 잘 가고. 매치 포인트! 파울! 지금이야! 차! 잘 가라! 끝! Game set! Match you win! 아, 너무 힘든데요? 이게 이 대이 그거거든요? 이피랑 하는 거. 아. 이 노란색 머리가 이피.
뭐하냐 니들. 움직여야지. <laughs> 웃기지 않아요? 제자리에서 음, <laughs> 이러고 있어. 그럼 맞냐? 움직여야지. 참 웃긴 놈들이야. 봐봐. 오, 이번에 자리도 바꿨어. 이번에 잘하는데? 이야, 이번에 점수 땄다야. 컴퓨터 레벨 오 한번 해볼게요. 음. 와, 색깔부터가 다른데? 한번 볼까요? 오! 야, 왜 이렇게 빨라 이거? 야, 너무 빠른데? 공속도 너무 빠른데요? 하지만 똑같죠? <laughs> 공속도만 빠르고 저 자식은 똑같죠? 음, 똑같죠? 따! 에? 따! 끝. 매치 포인트! 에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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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가고? <laughs> 재미가 없구만? <laughs>